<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아룬 서리단풍입니다. 자, 그러면 이어서 계속 이어지는 내용으로 오늘은 야간전 캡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 영상에서는 주간전 화력 캡 150에 대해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야간전 같은 경우는 제가 다른 영상에서 계속 설명을 드리고 있지만
第五戦隊ハグロ出撃します。
야간전 같은 경우는 주간전과는 달리 화력과 내장의 합계로 적에게 데미지를 줄 수 있는 그러한 특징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간전보다도 더욱 강력한 데미지를 낼 수 있죠. 주간전 같은 경우는 화력만으로 150 캡을 계산해서 데미지가 들어가지만, 야간전 같은 경우는 화력과 그리고 내장, 어뢰 데미지의 합계로 데미지가 계산이 되고 그 한계량은 300입니다. 주간전은 화력만으로 150, 야간전은 화력과 내장만으로 300인데 그렇게 보면 높다고 하면 높은 수치고 낮다고 하면 낮은 수치예요. 그냥 이렇게만 봤을 때. 그런데 이 300이 얼마나 큰 수치인지 좀 더 직접적으로 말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칸코레에서 존재하는 모든 함선 중에 아군 함선 중에요. 적 함선은 잘 모르니까 아군 함선 중에 가장 강력한 데미지를 낼 수 있는 것은 바로 단 둘뿐인 중내장 순양함 오오이와 키타카미입니다.
ジューラ総監、おい、出撃します。
오오이와 키타카미는 운을 제외한 모든 성능이 똑같고요. 그 중에서 야간전에서 데미지를 결정을 짓는 화력과 내장의 합이 기본으로 202로 모든 함종 중에서 가장 높은 수치입니다. 그러한 중내장 순양함의 장비를 함에 따라서 더욱 능력치가 증가하겠죠. 먼저 기본적으로 가표적을 장비를 하고, 일반적으로 오오이 같은 경우는 연격 세팅을 하기 때문에 부포를 두 자루를 착용을 해줍니다.
93 式酸素魚雷って冷たくて 素敵。誰もまあまあかな。
이렇게 했을 때 화력과 내장의 합이 230이에요. 현재 화력과 내장의 합이 230인데 야간전 캡 300에는 역시 미치지 못하는 수치입니다. 하지만 연격 세팅이기 때문에 1.2배 배율을 받아서 1.2배 배율을 받아서 276이라는 공격을 두 번 가하는 그러한 공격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연격을 해도 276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밖에는 아니지만 276씩이나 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간전 캡인 300에는 미치지 못하는 수치입니다. 칸코레에서 가장 강력한 데미지를 줄 수 있는 그러한 함종들조차도 야간전의 캡인 300에게는 미치지 못하기 때문에 일반적인 경우, 이벤트를 제외한 일반적인 경우에서는 야간전 캡에 대해서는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다만 이제 야간전 캡을 넘겨야 한다, 어떻게든 데미지를 더 올려야 한다 싶을 때는 연격이 아니라 컷인 세팅을 사용하게 됩니다.
93式酸素魚雷って。
이렇게 어뢰 두 자루를 장비를 하여서 컷인 세팅을 하게 되면 배율이 1.2배가 아니라 1.5배가 되고 그 1.5배로 두 번 공격을 하는, 이펙트상으로는 한 번만 표시되지만 시스템적으로는 두 번 공격을 하는 그러한 공격을 하게 되는데요.
誰 も私 たちの前を遮れないわ。あら、肩に糸くずが。はい、大丈夫です。
1.5배이기 때문에 화력과 내장의 합이 200만 돼도 야간전 캡 300을 넘길 수 있습니다. 참고로 이때 552의 데미지는 357을 두 번을 공격을 하게 되네요. 다만 357에서 캡을 넘는 57에 대한 부분은 루트를 씌워서 그리고 소수점을 버린 7만을 가지고 즉 307을 두 번 공격을 하는 셈입니다. 문제는 야간전 캡을 달성하기 위한 컷인 1.5배로 300을 달성하기 위한 화력 내장 합 200을 달성할 수 있는 함선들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어뢰를 꼈을 때 화력 내장 합 200을 달성할 수 있는 함선은 자, 하나씩 보죠. 먼저 전함 중에는 유일하게
戦艦ビスマルク、抜病、出撃するわ。
내장이 달려있는 비스마르크. 비스마르크 같은 경우는 주포 두 자루와 어뢰 둘을 꼈을 때 아마 간신히 200이 되나? 아마 200이 거의 간신히 될 정도일 텐데요.
いいわね。ダンク。ダンクシューン。ダンク。いいわね。ダンク。
<clears throat> 이렇게 주포 둘과 어뢰 둘을 꼈을 때 화력과 내장의 합이 211로 야간전 컷인을 발생시켰을 경우 야간전 화력 캡인 300을 넘길 수는 있지만 만약 이렇게 세팅을 하게 된다면 주간전을 포기하는 결과를 낳기 때문에 좀처럼 쓰이지 않는 세팅입니다. 다만 이 같은 경우는 무슨 일이 있어도 보스를 격파를 해야겠다 같은 특이한 경우에 세팅을 하는 방식이고요. 그 다음에 중순양함 중에서는 대략 탑급으로 드는 세척 정도가 200을 넘기는데요. 먼저 묘코와
従順、妙子、押してまいります。
그리고 하구로
第5戦隊、ハグロ、第8艦隊、旗艦、鳥海、抜病、出撃し ます。
그리고 초카이까지 세 함종 모두 개2차 개장을 완료했을 때 장비를 착용을 하면은 화력과 내장의 합이 200을 넘기게 됩니다. 그리고 경순양함 중에는 진츠 같은 경우도 화력과 내장 합만 따지면 묘코나 하구로와 동급인 수준이기 때문에 역시 장비 세팅에 따라선 200을 넘길 수 있고요.
チンツ、行き ます。
구축함 중에서는 구축함을 띄워놓는 유다치 역시 어뢰를 장비를 하면 화력과 내장 합이 200을 넘겨서 야간전 캡인 300을 달성할 수 있습니다.
駆逐艦夕 立、出撃よ。
문제는 이러한 함선들은 묘코를 제외하고는 모두 운이 낮습니다.
え？
묘코만 기본 운이 32로 가장 높은 편이고 나머지는 기본 운 대략 10에서 20 정도로 컷인을 발생시키기에는 터무니없이 낮은 수치입니다.
提督、このクッキーを私に？ありが とうございます。いただき ます。
그렇기 때문에 이 중에서 묘코를 제외한 다른 함선들은 일반적으로 컷인 세팅은 잘 하지 않고요.
嬉し い。
만약 컷인 세팅을 하고 싶다면 나중에 마루유를 많이 얻으셔서 함선을 강화를 하시면 컷인 세팅을 할 수 있긴 하지만 보통은 잘 쓰이지 않습니다. 쓰이지 않다기보단 쓰기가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나오는 게 컷인을 쓸 수 있는 함선들이죠.
従順、プリンツオイゲン、出撃します。
예를 들어 프린츠 오이겐이나 묘코,
従順、妙子、押してまいります。
아니면
従来操巡洋艦、北上、出撃します。
키타카미,
第一水雷、提督が私に？
아부쿠마, 아부쿠마는 아니네.
提督も手作り？しぐれ、行くよ。
시구레, 그리고
雪風、いつでも出撃できます。
유키카제까지. <clears throat> 이 정도가 기본 운이 높기 때문에 컷인 세팅을 할 때 사용되는 함선들입니다. 이 부분은 하지만 야간전 캡과는 좀 떨어진 얘기긴 하지만 어쨌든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오이겐 같은 경우는 기본 운이 40으로 중순양함 중에는 상당히 높은 편이고요. 역시 비스마르크와 마찬가지 세팅인
Dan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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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ut
이렇게 주포들과 어뢰 둘을 착용을 하셔도 되고, 중순양함 같은 경우는 어뢰와 주포의 데미지 차이가 없기 때문에 어뢰만으로 사용을 하셔도 됩니다.
フィーデックDanke danke。
다만 이 역시 주간전에서 데미지는 포기를 하고 들어가는 부분이고요. 같은 중순양함인 묘코도 운이 32로 오이겐보다는 낮지만 그런 식으로 쓸 수 있고요. 키타카미도 기본 운이 30으로 컷인 용도로 쓰기엔 좀 애매한 수치이긴 하지만 그래도 데미지가 조금이라도 더 필요하다면 그럴 때 쓰는 정도고요. 시구레 같은 경우는 화력과 내장 합이 기본 수치가 낮기 때문에 어뢰 3개를 들고 컷인 세팅을 해도 상당히 데미지적인 측면에서 다른 함선들에 밀리게 됩니다. 물론 구축함 중에서는 다른 연격 구축함보다는 데미지는 세지만 컷인으로서는 뭔가 좀 부족한, 데미지로서는 뭔가 좀 부족한 느낌을 받게 될 겁니다.
유키카제 같은 경우는 기본 운이 60으로 상당히 높은 수치를 자랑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어뢰를 세 자루 착용을 하셔서 컷인을 쏘게 되는데,
幸運の女神のキスを 感じ指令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絶対大丈夫。
이렇게 사연장을 세 자루를 끼면은 야간전의 화력 내장 합이 180 정도로 200에는 역시 약간 미치지 못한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1.5배를 받으면 대략 270으로 상당히 강력한 데미지를 낼 수 있죠. 야간전 캡에 대해서는 뭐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어쩌다 보니 더 길어지긴 했는데 결론적으로는 야간전 캡은
戦艦ビスマルク抜苗出撃する わ。
300이고요. 하지만 이 300을 발생시키기 위해서는 연격으로 일반적인 세팅으로는 불가능하고 컷인이라는 독특한 세팅을 하셔야 합니다. 하지만 컷인은 발생 확률이 있기 때문에 일반 해역에서는 거의 쓰지 않고요. 이벤트전에서 반드시 무슨 일이 있어도 저 보스 한 마리를 죽여야겠다 라고 할 때 그러한 세팅을 하게 됩니다.
第 四艦隊旗 艦鹿島出撃いたします。
야간전 캡 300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